강원도 현안과 이슈를 짚어보는 헬로 이슈토크 시간입니다. 대한민국 산림의 보고라고 하는 강원도에 자연을 만끽하고 자연의 가치를 돌아볼 수 있는 숲체험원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2020년 개장 후 매년 이용객이 급증하고 있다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국립춘천숲체원의 역할과 미래 비전을 통해 산림의 가치에 대해 들여다보는 시간 마련했습니다. 이동수 한국산림복지진흥원 국립춘천숲체원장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시청자분들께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금년도 8월 1일자로 국립춘천숲체원장으로 보임하게 된 이동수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먼저 첫 번째 질문으로는 한국산림복지진흥원 산하 국립춘천숲체원에 대해서 어떤 곳인지 설명해 주신다면요.
예, 저희 국립춘천숲체원은 한국산림복지진흥원 소속기관입니다. 소속기관이기 때문에 먼저 저희 한국산림복지진흥원이 뭐 하는 곳인지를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숲과 사람을 이어주는 산림복지 플랫폼 기관이라는 비전을 가지고 산림복지를 통해서 국민의 건강 증진과 삶의 질 향상에 기여하겠다는 미션을 가지고 설립된 산림청 산하의 공공기관입니다. 산림복지 서비스라고 하니까 사람들이 좀 헷갈려 하시는 부분이 있어요. 처음 들어서 생소하신데, 우리가 태어나서 살고 돌아가실 때까지 생애 주기별로 산림과 관련된 서비스를 제공하는 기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특히 뭐 엄마 뱃속에 있을 때는 숲태교, 그 다음에 태어나서 자라는 유아기 때는 숲체험, 숲유치원, 그 다음에 마지막에 이제 숲치유 뭐 이렇게 하다가 마지막 돌아가셨을 때는 수목장에서 희년기를 보내는 이런 전체적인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다. 이것을 통칭해서 산림복지라고 하고 있습니다. 저희 국립춘천숲체원 같은 경우는 이름에서 의미하는 바와 같이 국립시설입니다. 그래서 국가에서 설립하고 운영한다는 걸 의미하고요. 춘천은 지역적 기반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숲체원은 저희들이 하고 있는 일을 바로 말씀드린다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 국립춘천숲체원은 산림의 어떤 다양한 기능, 체험, 탐방, 학습하는 그런 국가 산림교육센터로서 국민들에게 산림복지 서비스를 직접적으로 제공하고 있는 기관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반 수목원하고 국립공원하고는 또 다른 점이 있는 것 같은데 어떤 게 좀 다른 부분인지 설명해 주세요.
예, 우리가 뭐 수목원, 식물원 뭐 이런 걸 이야기하는데 여기는 주로 식물의 수목의 유전 자원을 수집하고 증식하고 보존하는 그게 주요 미션이고요. 그 다음으로 이제 시설에 대해서 전시나 교육을 하는 그런 역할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국립공원 같은 경우는 첫 번째 첫 미션이 바로 자연환경을 보존하고 보호하는 게 주 미션이고, 거기에 부가적으로 국민들이 어떤 탐방을 한다든지 이런 시설 이용과 관련돼서 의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에 반해서 저희 숲체원 같은 경우는 앞에 말씀드린 두 기관과는 달리 산림복지 서비스를 보다 적극적으로 국민에게 직접 제공하는 그런 기관으로서 이를 위해서 저희들이 시설이라든지 인력, 그 다음에 프로그램 등을 갖추고 있는 직접적인 제공하는 곳이라고 인식하면 될 것 같습니다.
산림복지 서비스에 주로 이제 초점을 맞춘 곳이다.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군요.
예, 그렇습니다. 예.
2020년 5월에 문을 열었는데요. 춘천의 숲체원을 조성하고 개원한 취지와 목적이 무엇인지 궁금합니다.
예, 저희들은 기본적으로 춘천 숲체원은 강원권 내의 세 번째 기관이 됩니다. 첫 번째로 이제 횡성에 국립 횡성숲체원이 있고, 두 번째로 대관령 치유의 숲이 있습니다. 그리고 기존에 이제 지금까지는 주로 영동 지역에 산림복지시설이 밀집되어 있었는데, 이를 영서 지역으로 좀 확대함으로써 수도권 지역과의 물리적 한계를 좀 줄이고 더 많은 국민들께 서비스를 제공하고자 저희들이 만들게 됐습니다.
개원하시고 나서 단기간 내 이용객이 급증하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국립춘천숲체원 그간의 성과에 대해서 알려주신다면요.
예, 저희들이 사실은 2020년도 5월에 개원을 했습니다. 코로나 한참 중에 개원을 했기 때문에 개원 당시에는 뭐 2020년도에는 한 3,800명 정도의 그냥 시범적 사업으로 운영을 했고요. 그다음에 다소 코로나가 완화되기 시작했던 2021년도에는 26,000명 정도의 서비스를 제공했고요. 그 작년이었습니다. 2022년도에는 43,000명이 이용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금년도에는 저희들이 45,000명한테 서비스를 제공하겠다는 목표를 가지고 운영하는데 아마 목표 수치를 상회하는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더 많은 춘천 숲체원을 다녀가실 수 있도록 저희들이 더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춘천 포함해서 전국에 7개의 숲체원이 있는데 춘천 숲체원만의 특징이 있다면요.
예, 저희들이 7개, 전국의 단위에 7개가 있는데 각 지역별로, 각 숲체원별로 좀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 가까이 있는 국립횡성숲체원 같은 경우는 청소년 활동에 중심을 두고 있고요. 그 다음에 나주에 같은 경우는 산림문화팀이라는 별도의 그걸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 국립춘천숲체원 같은 경우는 산림복지시설 중에 유일하게 산림교육과 산림레포츠를 동시에 즐길 수 있는 어떤 복합 산림복지시설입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가지고 있는 모험숲이라든지 실내외 암벽장, 그 다음에 글램핑장 등이 조성되어 있어서 산림 레포츠 특화시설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또한 이와 함께 산림교육 프로그램을 함께 제공하고 있는 것이 가장 큰 특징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양한 프로그램을 지금 운영하고 계신데 원장님이 추천하시기에 이것만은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프로그램이 어떤 게 있을까요?
예, 저희들이 이제 산림 레포츠 프로그램으로서는 주로 이제 실외 암벽, 산악 자전거, 몽키 클라이밍 뭐 이런 등에서 주로 이런 것들은 청년이나 이제 장년층에서 주로 활동적인 프로그램인데요. 또 유아나 어르신들 다 함께 할 수 있는 숲속 해먹 체험이라든지 계곡부에서 천연염색이라든지 이런 프로그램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을 다양하게 지원을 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아마 가장 만족도가 뛰어나고 저희들이 자랑할 만한 것은 이번에 산림청에서 국토 50주년 기념으로 선정된 명품 숲길로 선정된 길이 있습니다. 저희들의 이름을 산숲길이라고 붙였는데요. 계곡부를 따라서 완만하게 조성되어 있는 2.6km의 길을 따라서 물소리, 바람소리 등을 들으면서 걸을 수 있는 최고의 프로그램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자연과 더불어 힐링하는 곳인 것만큼 주의사항도 좀 남다를 것 같은데요.
예, 저희들은 이용하는데 기본적으로 뭐 크게 부작용이라든지 뭐 이런 문제는 없습니다. 다만 어떤 내가 증상을 가지고 있든지 뭐 이런 분들은 조금 주의를 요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신체 건강하신 분들은 누구나 이용하실 수 있고요. 뭐 예를 들어서 뭐 당뇨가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맨발 걷기 프로그램 같은 경우는 좀 이제 제한을 해가지고 뭐 심장이 안 좋으신 분들은 경사도가 급한 길을 좀 제한을 한다든지 뭐 이런 정도밖에 없습니다. 그 대신 저희들이 주로 실외에서 숲에서 활동이 이루어지다 보니까 뭐 뱀이나 멧돼지 뭐 <laughs> 이런 야생동물에 대해서 좀 주의가 필요하고요. 특히 이제 저희들이 모험형, 체험형 산림 레포츠와 같은 경우는 할 때 반드시 산림 레포츠 지도사의 안내에 따라서 안전수칙을 준수해서 참여하신다면 누구나 활동 가능한 시설입니다.
안전수칙만 잘 지키면 이제 무리 없이 안전하게 즐길 수 있는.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산림 전문가로서 산림의 가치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는지요?
예, 2020년도 국립산림과학원에서 발표한 산림의 공익적 가치를 보면은 한 260조 원 정도, 국민 1인당 한 500만 원 정도의 혜택을 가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특히 그 중에서 산림경관 제공이라든지 산림휴양 기능 같은 경우가 전체적으로 두 개를 합치면 한 25% 정도의 정도로 평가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 우리 기관과 밀접한 산림치유 같은 경우도 지금 한 7조 원 정도의 그 포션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수치를 살펴보듯이 산림의 가치는 다양한 측면에서 좀 계속 또 성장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방금도 이제 산림치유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는데 최근 전 농림축산식품부 장관이 춘천 숲체험원에 방문해서 극찬을 하셨다고 해요. 특히 숲체험원에서 만끽할 수 있는 산림치유에 대한 중요성을 강조하셨다고 하는데 산림치유가 무엇이고 왜 중요한 것인지 궁금합니다.
예, 산림치유는 먼저 산림휴양법의 그 법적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산림치유란 향기, 경관 등 산림의 다양한 요소를 활용해서 인체의 면역력을 높이고 건강을 증진시키기 위한 행위라고 규정이 되어 있는데요. 우리가 뭐 여러분들 잘 아시는 자원들 중에 보면 피톤치드라는 말씀 많이 들으셨는데, 피톤치드를 비롯해서 음이온, 경관, 향기, 산소, 햇볕 등의 어떤 이런 것들을 통칭해서 산림환경자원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네.
이런 것들을 활용해서 산림에서 다양한 체험 활동을 통해서 건강을 증진하고 질병 예방을 도모하는 그런 활동인데, 대표적으로 우리가 흔히 하는 산림욕, 풍욕이라고 하죠. 그래서 그 다음에 숲길 걷기, 그 다음에 수치유, 명상, 다도 이런 것들을 다 프로그램으로 하고 있습니다.
네네.
특히 그 산림치유 인자 중에 우리 대표적으로 알고 있는 피톤치드는 하나의 오해가 있는 게 단일 물질이 아닙니다. 31개의 모노테르펜류 화학적 물질을 31가지를 통칭하는 게 피톤치드입니다. 그중에 저희 국립춘천숲체험원 잣나무숲 같은 경우는 캠펜이라는 물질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 물질이 이 저지혈증, 저콜레스테롤 혈증, 그 다음에 항산화에 좋은 그런 물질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잘 활용한다면은 충분히 산림 치유를 즐길 수 있고, 특히 저희 춘천숲체험 같은 경우는 사만골이라는 아주 수려하고 빼어난 계곡 환경으로 인해서 음이온이 상당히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인자들을 기반으로 치유 활동을 하신다면은 아주 좋은 효과를 얻을 수 있을 거라고 판단됩니다.
그 숲체원에 이제 계곡까지 같이 있는 건가요?
예, 그렇습니다.
네. 또 춘천 숲체원에서는 내방객 맞이와 산림관리뿐 아니라 민간 기업과의 협업 사업에도 주력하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좀 어떤 내용이고 이와 같은 사업에 주목하는 이유는 무엇인지 궁금합니다.
예, 저희들이 춘천숲체원을 비롯한 저희 한국산림복지진흥원은 공공기관이기 때문에 지역사회에 대한 책임과 역할을 명확히 하고 있습니다. 특히 국가산림교육센터로서 저희들이 가지고 가는 기본적인 어떤 역할뿐만 아니라 지역 내에서 발생되는 어떤 사회적 이슈에 대한 사회 문제 해결이라든지 소외계층에 대한 보편적 산림복지 서비스 제공에 저희들이 역할을 해야 된다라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물론 저희 숲체원 혼자서 독자적으로 이런 것들을 이슈들을 해결하는 데는 한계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춘천시라든지 뭐 인근의 지자체, 그다음에 지역의 교육기관, 그다음에 복지 서비스 시설과 연계해서 저희들이 추진을 하고 있고요. 특히 금년에는 고령층을 대상으로 해서 인지 개선을 위한 치매 예방 산림복지 서비스를 중점적으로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또 저희들이 이제 지역 경제 활성화를 위해서 고향사랑 기부제 답례품 서비스도 제공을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지역 소상공인 지원을 위해서 지역 중심의 산림관광 서비스를 코레일 관광개발과 함께 해서 협업을 통해서 사업을 현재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뭐 카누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연계해서 운영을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저희들이 이제 산림복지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 강원 숲길 등산 지도자협회 등 이제 이런 지역 기관들과 함께해서 이런 기관들에게 저희들이 공간을 개방, 숲체원 공간을 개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분들이 또 역량 강화를 위해서 컨설팅까지 수행을 하는 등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정말 많은 일을 하고 계신데 국립춘천숲체원은 앞으로 지역사회에서 좀 어떤 역할을 해 나가실 계획인지도 궁금합니다.
예. 예, 저희들이 올해로 이제 춘천 숲체원을 개원한 지가 정식으로 운영한 지가 한 3년 차 정도 됩니다. 그래서 아마 저희 진흥원 소속 기관 중에는 수도권과 가장 인접한 기관이고 이런 지리적 여건을 좀 반영을 해서 산림복지 서비스를 좀 활성화하는 데 더 집중을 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누구도 소외되지 않는 산림복지 서비스를 기반으로 해서 보통 일반 국민들의 어떤 수요와 니즈를 반영하고 치유 등 여가 트렌드를 선도하는 산림복지 서비스 특화 프로그램을 만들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지역사회에 의미 있는 가정과 계층들을 지속적인 산림 서비스 활동을 통해서 지자체와 여타 공공기관과의 협업을 통해 저희들이 지원의 폭과 그 대상을 점점 더 넓혀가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평소 원장님께서는 춘천 숲체원에서 창출되는 고부가가치에 대해서 강조하시는데 앞서 언급한 역할들을 통해 춘천 숲체원이 보여줄 미래 비전은 어떤 게 있을까요?
예, 산림청이 금년도부터 해서 산림 르네상스 시대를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산림 자원을 활용한 지속 가능한 비즈니스 발굴에 힘쓰고 있습니다.
여기에 발맞춰서 저희 한국산림복지진흥원에서는 특히 민간 부분 산림 투자를 유도하기 위해서 다양한 방식의 협업 사업을 발굴해서 운영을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지역사회 일자리라든지 지역 사회적 경제라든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저희들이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저희 춘천숲체원은 지역 산림 분야의 어떤 산림복지 분야의 리딩 기관으로서 지역사회 문제 해결과 산림관광의 어떤 중추 허브 기관으로서의 지속 가능한 지역사회 파트너가 되고자 노력하겠습니다.
네, 국내 산림의 보고인 강원도에 소재한 국립춘천숲체원에 기대되는 앞으로의 역할에 대해서 말씀해 주신다면요.
예, 저희들이 산림복지 뭐 대표적으로 잘 알고 계신 산림치유 이런 것들과 관련해서 미래 수요는 앞으로 점점 더 증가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특히 현대사회에서 건강을 중시하는 부분에서 저희들이 산림복지에 대한 관심도는 굉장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더불어 저희들 같은 경우는 수도권과 인접한 국립춘천숲체원은 수도권의 이러한 수요를 강원도로 인입하는 하나의 게이트 역할을 수행하고 싶고요. 그 다음에 산림관광의 어떤 발신지로서 강원도의 우수한 산림을 전 국민이 찾게 만드는 그 핵심적인 역할을 충실하게 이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무래도 이렇게 시청자들이 원장님 설명을 듣고 나서 좀 숲이 진짜 건강에 얼마나 좋은지 이렇게 궁금하신 분들도 있으실 것 같은데 아까 전에 치매 예방 말씀도 하셨어요. 숲에 가면 치매 예방, 인지 개선 이런 데 확실히 도움이 되는 건가요?
예, 저기 한국산림복지진흥원에서 고려대 신경과하고 연구를 했는 결과 functional MRI라는 데서 숲에서 활동이 인지기능 개선에 도움이 된다는 과학적 연구 결과가 나서 현재 유수 학회지에 투고 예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듯이 저희들이 또 내년도에는 낙상 없는 어르신들, 숲에서 활동들이 어르신들의 인지기능 개선과 근육 강화에 도움을 준다는 그런 역할을 가지고 과학적으로 연구를 계속 진행해 가고 있습니다.
숲에 좀 많이 가셔서 이제 건강도 찾으시고 할 기회가 많아지겠네요. 오늘 산림복지 서비스에 대해서 많은 말씀하셨는데 생애 주기별 산림복지 서비스 좀 주기별로 어떤 게 있을까요?
예, 산림복지 서비스의 생애 주기별로 한다면은 우리가 보통 하는 태어나기 전에 엄마 뱃속에서 있을 때, 또 특히 저희들 기관들 같은 경우는 또 난임 부부에 대해서도 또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난임 부부, 그 다음에 이제 뱃속에 있을 때는 숲태교, 태어나서 이제 아주 유아 때는 숲 유치원에서 우리가 또 즐기고, 그 다음에 학교에 가면은 진학을 하면 우리가 산림 교육을 통해서 보다 건강한 생태 인식을 가지고 자연 감성을 가지는 학생으로 전환하고, 그 다음에 청년기가 되면 저희 산림 레포츠를 통해서 좀 액티비티한 활동 이런 것들을 진행하고, 그 다음으로 이제 좀 나이가 들었을 때 산림 치유, 휴양 이런 걸 통해서 좀 서비스를 받고, 마지막에는 저희들이 수목장까지 해서 전체적인 생애 주기별로 서비스를 제공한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네, 정말 인생 전체를 산림 속에서 함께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들이네요.
예, 그렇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숲체원에 이제 오시고 싶으신 이제 시청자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예, 저희 국립춘천숲체원은 국민 누구나 이용할 수 있는 서비스 기관입니다. 단 저희들이 국가 산림교육센터로서 기본적으로 서비스를 교육 프로그램과 레포츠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그냥 와서 쉴 수 있는 휴양림과는 좀 차이가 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사전에 예약만 하신다면 언제든지 저희들 프로그램을 즐겨 이용하실 수 있을 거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희들도 더 나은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이동수 국립춘천숲체원장과 함께했습니다. 헬로 이슈토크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